자, 이번에는 제3지대 4개 정당의 예석수, 예상 의석수 바로 보시겠습니다. 먼저 녹색정의당입니다. 자, 0석, 새로운 미래 1석, 개혁신당 최대 2석, 조국혁신당 12석에서 14석, 무소속 기타 후보가 3석을 차지할 걸로 예측이 됐습니다. 이어서 서울 중구 성동을입니다. 민주당 박성준 후보, 국민의힘 이혜훈 후보, 평화우리.
정권 심판의 주체로서 녹색정의당이 충분한 존재감을 유권자분들한테 확인받지 못한 점에 대해서 준엄하고 겸허하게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은 끝까지 봐야 알겠지만 21대 총선에 비해서 초라한, 상대적으로 낮은 성적표를 받는 부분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지난 4년간 의정활동에 대해서 철저한 반성과 평가를 다시 하고 이후 다시 진보 정치를 개척할 수 있는 방법을 다시 반드시 찾도록 하겠습니다. 기후를 살리고 진보를 지키면서 정의롭게 정권 심판을 해야 한다고 하는 녹색정의당의 발걸음은 결코 멈추지는 않을 것입니다. 노동 존중.